자, 일단은 일 년 칠 개월 동안 정말 기다려준 우리 카시오페아 여러분들께 각자 각자 인사 부탁드립니다. 먼저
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. 예. 많이 기다리셨죠? 음, 저희도 한국의 무대를 정말 기다리고 정말 카시오페아 팬 여러분들의 응원을 많이 기다렸습니다. 예. 오늘 마지막까지 같이 즐겨봐요.
영웅재중 씨, 예.
네, 안녕하세요. 영재중입니다. 예. 오랜만이죠? 정확히 얼마 만이죠? 우리 얼마 전에 몇 년째였죠?
모르는 거야?
이게 말 전, 말 절구. 아, 네, 농담이고요. 어, 저 되게 오랜만인데, 음, 오늘 신곡도 꽤 많이 준비해 왔고요. 그리고 발라드 곡도 있고 댄스곡도 있고, 네, 많이 신곡도 준비해 왔으니까 어, 그 부분도 많이 기대해주고, 물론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곡도 물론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어, 짧지만 어, 되게 길다고 생각하는 공연이 됐으면 좋겠어요. 마음속으로. 오늘 잘 부탁해요. 마지막까지. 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
자, 최강창민 씨.
네, 안녕하세요. 최강창민입니다. 오! 여기 오시느라 다들 힘들었죠?
네.
많이 더웠죠? 네. 하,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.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끝으로 유노윤호 씨.
네, 안녕하세요. 동방신기의 유노윤호입니다. 어, 일 년 칠 개월 만이죠. 어, 정말 많이 기다리고 정말 이 무대가 가장 그리웠어요. 어저께부터 계속 기다려준 팬분들 정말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, 사실 오늘 아침까지 비 올 예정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팬 여러분들이 감기 혹시 걸리지 않을까 좀 걱정도 많이 하고 됐는데, 아, 다행히 비가 안 와가지고 너무나 기분이 좋고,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딱 이거밖에 없네요. 기다려줘서 고맙고 사랑해요.
야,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어요? 동방신기를 사랑하고 오늘 즐길 준비 되신 분 머리 위로 하트! 야, 대단합니다.